안녕하세요. 횡성 시원부동산입니다. 횡성군 둔내면 화동리에 소재한 가격을 몇 차례 낮춘 저렴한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토지 위에 단 한 단과 요 아래쪽 한 단, 이렇게 두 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삼백 평, 매매 금액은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도로 지분 이십 평과 본토지 이백팔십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아, 이 토지는 포장도로 접해 있고요. 전기 인터넷 사용 가능합니다. 지하수는 아직 들어, 어, 지하수는 파야 되고 상수도가 아직, 어, 이 마을은 들어오지 않은데, 어, 한 이, 삼 년 안에 들어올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점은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고 육 번 국도가 인접해 있어서 접근하기가 매우 좋은 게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단점은, 어, 이 고장에 이제 그 토마토가 좀 유명하다 보니까 곳곳에 비닐하우스 시설이 이렇게 보여지는 게 여기 단점일 수도 있네요. 네. 둔내 아이씨까지는 약 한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어, 십 분 정도면 이제 도달할 수 있고, 지금 저쪽으로 이제 멀리 보이는 쪽은 이제 태기산으로, 어, 해발이 한 천 고지가 넘는 높은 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등산을 좋아하시거나, 어, 산에, 어, 산책을 하고, 어, 공기 좋은데 좀 걷고 싶으신 분은, 어, 한 십오 분만 가시면 저 태기산을, 네, 걷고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 토지는.
이 토지 매매 금액이 몇 차례 낮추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매매 금액은 삼백 평에 육천오백으로 어, 더 이상 가격 절충은 어렵고 육천오백에 이 토지를 매입하고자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이 토지 뒤쪽으로도 이제, 어, 토지가 한 필지 있고, 그 외에 여기 전원주택이 이제 한 서너 네, 네 가구 정도 보여지는데, 어, 이 여기에 이제 계신 분들은 거의 주말주택이나, 어, 여름철에 좀 다녀가는 그런 주택으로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 거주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해발이, 어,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 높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나, 어, 좀 한 백오십 살까지 살고 싶으신 분은 이 고장에 와서 사시면, 어, 거의 뭐 수명을 좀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토지 잠시 전에 말씀드린 요 이 단으로 되어 있는 이 토지가 이제 매매되는 토지고, 잠깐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요 아래쪽에 삼백 평으로만 되어 있는 토지가 또 있습니다. 네, 네, 이 지금 고추가 심어져 있는 이 토지도 이제 두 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도로 지분이 없는 순수 이제 삼백 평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어, 같습니다. 요것도 육천오백이고 뒤에 것도 육천오백입니다. 어, 근데 이제 여기는 약간 아래쪽에 있어서 조망권이 약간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뭐 그다지 많이 그렇게 보여지진 않습니다. 어, 이십 평을 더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이 삼백 평을 구입하시면 되고, 어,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어, 조망이나 그 위쪽을 선호하시는 분은 위쪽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요 아래쪽 토지는 이제 상속받은 토지고, 어, 위에 쪽은, 어, 예전에 이제 구입하신, 매매로 구입하신 토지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정면을 봤을 때는 어, 북서향 정도 보여집니다. 방향이 정남향은 아닙니다. 거의 이제 서향으로 좀 가까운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원생활과 쉼터가 필요하신 분은 방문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